자, 오늘 며칠간 우리 아주 아름다운 축제 만드시느라 너무너무 우리 스태프분들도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또 교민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애 많이 쓰셨고.
제51회 LA한인축제가 지난 29일 성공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축제는 다양성이 축제 속으로라는 주제에 걸맞게 많은 세대와 인종이 어우러져 한국 문화를 알릴 수 있는 행사였다고 평가됐습니다. 특히 올해 최대 규모로 열린 농수산 엑스포가 핵심 행사로 자리매김하며 한인뿐만이 아닌 다양한 인종의 방문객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또한 방문객들은 한국산 화장품을 비롯해 건강식품과 생활용품 등을 판매하는 부스를 방문하면서 한국 제품의 우수성을 체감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예년에 비해 가격이 많이 오른 것 같다는 아쉬움의 소리도 있었습니다. 한편 29일 폐막식에서는 한국 전통 공연이 펼쳐졌고, 오랜만에 LA를 방문한 가수 홍경민과 김현정이 수천 명의 관중 속에서 마지막 무대를 뜨겁게 장식했습니다.
한인 축제에 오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영광이고요. 그 무엇보다 건강하셨죠?
We're trying our best to provide the most safe, comfortable experience for all you guys, and we will see you next year. Thank you.
YTV 뉴스 정혜윤입니다.